우리는 어떤 큰 목표를 이루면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 순간이 지나고 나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임을 깨닫게 됩니다. 솔로몬도 그랬습니다. 그는 20년 동안 성전과 왕궁을 세웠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이보다 더 큰 업적이 없어 보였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나라의 도시들을 다시 세우고 국방과 행정을 정비하며 이스라엘 전체가 안정되도록 힘을 쏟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통치술이 아니라 지혜의 모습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솔로몬은 예배를 결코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본문 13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안식일과 세 달과 해마다 세 번 지키는 절기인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대하여 모세가 명령한 제사의 일과를 그대로 하였다. 자, 솔로몬은 절기와 제사가 율법에 따라 성실히 지켜지도록 하였고 아버지 다윗이 명령했던 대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제자리에 세웠습니다. 이처럼 웅장한 성전 건축물보다 더 위대한 것은 바로 예배의 질서가 백성의 삶 속에 뿌리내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건물이 있어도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없다면 텅 빈 그릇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삶을 조용히 돌아봅니다. 신앙은 주일 아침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배당에서 드리는 그 한 시간의 예배가 내 삶을 지탱하려면 그 예배는 반드시 내 일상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가정에서의 대화, 일터에서의 태도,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는 내 마음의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도록 질서를 세워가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 곧 시간관리, 재정사용, 건강관리, 관계 맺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정돈이 될 때 진짜 신앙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하루를 열며 드리는 짧은 기도, 정직을 지키려는 노력, 상대를 존중하는 말 한마디, 맡겨진 일을 성실히 감당하는 마음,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신앙의 질서를 세우는 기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잠시 걸음을 멈추고 내 삶의 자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루는 그저 흘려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야 하는 귀한 선물입니다. 기도가 없는 하루는 중심을 잃은 배와 같고 예배가 빠진 삶은 방향을 잃은 나침반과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작은 선택 하나에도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담아내야 합니다. 일상의 순간마다 믿음의 빛깔이 드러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내 삶을 그분의 손에 맡겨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복된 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의지하며 흔들리지 않은 삶을 구했으면 합니다.